이천십육 년도 이 회 위험물기능사 필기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이 번 보시겠습니다. 점화에너지 중 물리적 변화에서 얻어지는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요. 물리적 변화의 반대말은 화학적 변화를 얘기를 합니다. 자, 물리적과 화학적의 차이는 물리적 변화 이후에는 물질 자체가 바뀌지 않아요. 자, 물이 얼거나 녹거나 증발하거나, 자, 저, 전부 다 물이라는 성질은 변하지 않는데 화학적 변화는 반응, 화학 반응을 통해서 아예 전혀 다른 물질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일 번부터 보시면 압축은 뭔가를 꾹 눌렀을 때 다른 것으로 변하나요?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데 부피만 줄어들 뿐이겠죠? 자, 이런 것들이 물리적에 해당하고요. 산화는 연소에 해당합니다. 자, 나무가 타면 다시 자라는 나무가 될 수 있나요? 자, 이렇게 아예 변해버리는 것을 산화, 이것은 화학적 변화에 해당하고요. 중합도 반응을 하는 것, 화학 반응, 그리고 분해, 쪼개지는 것이라서 아예 변화는 화학적 변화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은요. 유류 저장 탱크에서 일어나는 화재 현상을 고르는 것입니다. 자, boil over. Boil은 끓는다는 뜻이죠. 끓는데 어떤 것이 끓느냐면 유류 탱크에 물이 끓는 현상이고요. Flashover의 플래시는 카메라 플래시 터트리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가연성 증기가 한 곳에 모여있다가 갑자기 플래시가 터지듯이 한 번에 화재가 확대되는 현상을 flashover라고 하고요. 이것은 꼭 유류 화재뿐만 아니라 다른 건축물의 화재에서도 발생을 합니다. 자, slop over는 유류 표면 온도가 물의 비점 이상이어서 소화용수가 유류 표면에서 기화하면서 탱크 외부로 유류를 방출시키는 것입니다. 자, 기름의 표면에서 일어난다는 것이고요. 블레비 현상의 B도 boil이지만 여기에서 끓는 것은 액체 상태의 유류입니다. 액체 상태의 기름이 끓는 것이 블레비입니다. 그래서 boil over는 물이 끓는 것이고 블레비는 액체 유류가 끓는다는 차이가 있고요. 이 중에서 일, 삼, 사 번 boil over, slop over, 블레비는 다 유류 저장 탱크에서 발생하는 화재인 반면에 flashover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칠 번 보시면요. 착화 온도가 낮아지는 원인. 자, 착화 온도는 다른 말로 발화 온도고요.
발화점, 발화 온도가 되고, 자, 온도가 낮아진다. 온도가 낮아진다는 건 잘 불에 탄다는 거죠. 불이 잘 타는 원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열량이 클 때 불이 잘 날까요? 적을 때 불이 잘 날까요? 발열량이 클 때가 되겠고요. 압력이 높을 때, 낮을 때, 높을 때 불이 나기가 쉽습니다. 자, 습도가 높을 때, 낮을 때, 낮을 때 불이 나기 쉽고요. 건조할 때 불이 나기 쉽고요. 산소와 친-, 친화력, 결합력이 높을 때, 좋을 때, 음, 불이 나기 쉽습니다. 자, 연소는 산소와 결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합이 잘 될수록 불이 잘 난다는 것이고요. 습도가 높을 때인 경우는 어디에서 나왔던 내용이죠? 바로 자연발화입니다. 자, 자연발화가 잘 일어날 때는 습-, 습도가 높을 때인데 왜 습도가 높으면 발화가 되죠? 미생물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발화가 시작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십사 번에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의 적응성이 있는 소화설비를 고릅니다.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분, 물이 닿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주수 금지고요. 자, 주수 금지면 질식이다, 질식이 아니다라고 했죠. 자, 물이 닿으면 안 되는 것은 어떤 걸로 끕니까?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약제 또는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으로 끄게 됩니다. 자, 이쪽에 나오게 되는데요. 주수금지의 경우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약제와 간이소화약제, 그 중에서도 마른 모래와 팽창질석, 팽창진주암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에 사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다음 이십 번입니다. 분말 소화약제 중에서 일 종과 이 종 분말이 열분해될 때 공통적으로 생성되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분말 소화약제는 크게 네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자, 일 종, 이 종, 삼 종, 사 종 요 표는 정말 잘 출제되는 문제이고요. 필기뿐만 아니라 실기에서도 잘 출제가 됩니다. 자, 성분의 이름과 성분의 화학식, 거기에다 분해식까지 알아두셔야 되는데 일 종의 분해식 그리고 이 종의 분해식을 살펴보시면 화살표 오른쪽으로 뭐가 공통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나요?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공통적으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육 번에서는 에틸알코올의 증기 비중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증기 비중 어떻게 구하나요? 비중은 이십구. 자, 여기서 의미하는 이십구는 공기의 분자량입니다. 자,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 분의 에틸알코올의 분자량을 계산해주면 되는데요. 분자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를 알아야 하죠? 바로 분자식을 알아야 하죠. 자, 에틸알코올의 분자식, 에틸이니까 C가 몇 개? 두 개라는 뜻이고 H가 다섯 개가 붙으면 우리가 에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알코올이라고 부르는 작용기는 오에이치예요. 그래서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자, 술에 들어가는 주 원료이고요. 그거 나누기 이십구를 해줍니다. 자, 탄소는 원자번호 육 번이고요. 육 번 짝수인 경우에 곱하기 이를 해서 원자량이 됩니다. 그래서 십이 곱하기 이, 수소는 원자량 일 곱하기 다섯 개 있으니까 오를 해주고, 산소는 원자번호 팔 번, 그러니까 곱하기 몇을 해줘요? 이를 해야 원자량이 나오겠죠? 십육 플러스 일, 그래서 이십구. 자, 이거 계산기로 계산해 보시면 일 점 오구가 나오는 거 꼭 직접 계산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이 번입니다. 제일 류 위험물 중에서 흑색화약 어디서 봤었죠? 바로 질산칼륨입니다. 자, 흑색화약의 원료 꼭 알아두세요. 질산칼륨과 탄소, 황이 합쳐졌을 때 이렇게 흑색화약으로 쓸 수 있고요. 케이엔오쓰리는 일류 위험물이니까 불에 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불에 탈 수 없는 불연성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중에서 뭘로 작용을 해요? 산소 공급원이 되는 원으로서 작용을 하고요. 제이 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건 황입니다. 자, 삼십삼 번에 제육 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자, 이거 뭐라고 읽을까요? 자, F는 불화라고 읽죠. 그래서 다섯 개, 오 불화, 앞에는 요오드. 그리고 에이치씨엘오쓰리. 자, 이거는 뭐라고 읽을까요? 에이치씨엘오포가 과염소산입니다. 과염소산에서 산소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과를 빼서 이것은 염소산이라고 읽는 물질인데 이런 거 위험물 표에서 본 적이 없으시죠? 그래서 위험물이 아니고요. 엔오쓰리 삼산화질소 위험물이 아닙니다. 자, 물 위험물일까요? 만약에 물이 위험물이라면 우리는 물로 씻을 수가 없을 거예요. 물도 위험물이 아니고요. 자, 요 문제에서는 여러분이 화학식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지를 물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씨엘오포로 고치면 우리가 익숙한 육류 위험물이 되죠. 삼 번도 앞에 H를 붙이면 우리한테 익숙한 질산이라는 육류 위험물로 바뀔 수 있고요. 에이치투오에 투를 붙이면 또 과산화수소라는 육류 위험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학식을 꼼꼼하게 외워두셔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삼십사 번 보시면요. 제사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거 골라보겠습니다. 피비엔쓰리는 질화납, 두 개의 원자가 있기 때문에 뒤에 거부터 앞에 거 읽어줍니다. 뒤에 거에다가 화를 붙여서 앞에 거를 읽는데요. 질화납이라고 읽고요. 자, 이거 붙여보겠습니다. 이것은 제오류 위험물 중에서 금속의 아지화합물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질화납은 다른 말로 아지드화 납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금속의 아지화합물이고요. 오류 위험물입니다. 자, 이 번. 앞에만 보면 메틸이죠. 탄소가 하나인 메틸. 그리고 뒤쪽은 질산 이온이고요. 그래서 질산 메틸이라고 있는 질산 에스테르류 제오류입니다. 엔 투 에이치 포 히드라진 제사류 위험물 중 삼석유류에 해당하고요. 사 번 히드록실아민은 제오류 위험물 중에 히드록실아민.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분말 중에서 백오십 마이크로미터 하면은 금속분이 떠오르셔야 됩니다. 자, 금속분의 기준은 백오십 마이크로미터의 오십 중량 퍼센트이고요. 금속분은 뭐랑 뭐를 제외하고 구리랑 니켈을 제외한 나머지 금속을 금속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구리랑 니켈은 금속분에 해당하지 않겠죠. 그리고 철분도 알루미늄도 금속분이기는 하지만 철분은 따로 품명이 있어요. 그리고 기준이 오십삼 마이크로미터 이하라는 기준이 있죠. 그래서 철분 아니고 알루미늄 분이 금속분에 해당됩니다. 자, 사십이 번 보실 텐데요. 어, 요거는 문제를 많이 복잡하게 해놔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자, 옥내 저장소에서 보유공지라는 말이 나오고요. 자, 보유공지를 물어본 다음에 황린이 얼만큼 들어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보통은 황린이 이만큼 들어있다 또는 더 쉽게 하자면 지정수량 몇 배의 황린이 있다. 이때 보유공지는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는데 거꾸로 낸 문제예요. 아래쪽 해설부터 보시면요. 자, 보유공지를 주고 지정수량이 얼만큼 지금 저장되어 있는지 물어보고 있는데, 자, 옥내 저장소에서 지금 바닥이 내화 구조로 되어 있대요? 안 있대요? 자, 바닥이 내화 구조로 되어 있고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오른쪽 그 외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화 구조인 부분을 보면 되겠죠. 자, 내화 구조일 때 보유공지가 삼 미터래요. 그러면 지정수량의 이십 배 초과 오십 배 이하인 경우입니다. 이십 배에서 오십 배 이하인 경우이고, 황린은 제삼 류 위험물 중 황린, 지정수량 이십 킬로그램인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에 곱하기 이십, 이십 킬로그램 곱하기 오십 한 값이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사백에서 천까지가 범위가 되겠습니다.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사십오 번입니다. 어, 이 문제는 방유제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방유제는 두 가지 제조소 등에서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위험물 제조소의 방유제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옥외 탱크 저장소의 방유제가 있습니다. 제조소의 방유제는 최대 탱크 곱하기 영 점 오 또는 최대 곱하기 영 점 오, 나머지 곱하기 영 점 일을 한 값이고요. 옥외 탱크 저장소에서는 곱하기 일 점 일을 합니다. 자, 지금은 제조소인가요? 옥외 탱크 저장소인가요? 옥외 탱크 저장소이죠. 그래서 이 옥외 탱크 저장소의 용량을 구할 때는 최대 탱크 곱하기 일 점 일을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용량이 큰 탱크는 어, 뭐 어떤 것일까요? 바로 천오백 킬로리터라는 이 용량이 가장 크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 점 일을 곱한 값, 천육백오십 킬로리터가 답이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적용되는 영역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적용이 안 되는 영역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안전관리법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는 항공기, 그리고 선박, 철도, 궤도에서 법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항공기, 철도, 궤도 이곳에서는 법이 적용되지 않고 어디에서만? 승용차에서는 적용이 되겠네요. 오십삼 번입니다. 지하 탱크 저장소의 탱크 전용실 안쪽과 탱크 사이의 간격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지하 탱크 저장소는 주로 어디에? 주유소의 바닥 안에, 지하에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요. 그냥 탱크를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탱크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을 우리는 탱크 전용실이라고 부르고 그 안에 탱크를 이렇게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탱크부터 지면까지 이 거리는 영 점 육 미터 이상 하라고 되어 있고요. 이 탱크랑 탱크 전용실 사이는 영 점 일 미터의 간격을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이에는 탱크 주위에 마른 모래 그리고 입자지름 오 밀리미터 이하의 마른 자갈분 넣도록 되어 있다는 것까지 연결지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입니다. 오십칠 번 보시면요. 아까 옥외 탱크 저장소 방유제 봤는데 이번에는 어디에 방유제예요? 제조소의 방유제입니다. 자, 제조소의 방유제는 최대 탱크에 곱하기 몇? 영 점 오를 해준다고 했죠. 영 점 오를 퍼센트로 바꾼다면 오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자, 탱크가 하나 있는 경우 오십 퍼센트이고요. 만약에 탱크가 두 개가 있다 하면은 최대 탱크에 곱하기 영 점 오, 나머지 탱크 곱하기 영 점 일을 해서 구한다는 것까지 보겠습니다. 오십구 번입니다. 어, 위험물 탱크의 내용적 및 공간 용적에 관한 기준을 살펴보면요. 자, 위험물 저장 또는 취급하는 탱크의 용량은, 자, 탱크를 우리가 전체 다 백 퍼센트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공간을 띄워놔야 된다고 했어요. 혹시라도 폭발이라든가 이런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탱크의 전체 용량을 내용적이라고 하고요. 전체 안쪽의 용적에서 비워놔야 하는 공간 용적을 뺀 만큼이 우리가 쓸 수 있는 용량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얘기고요. 공간 용적은 백분의 몇에서 오에서 백분의 십 이하의 용적으로 합니다. 맞고요. 소화설비는 포방출구에 영 점 삼 미터 이상 일 미터 미만을 공간 용적으로 두는데, 이렇게 종형 탱크를 설치했다고 생각하면요. 이쪽에 화재가 발생할 것을 방지해서 소화설비를 설치했어요. 만약에 스-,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설치했다 하면은 스프링클러가 나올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설치한 곳으로부터 영 점 삼 미터 밑, 그리고 넉넉하게 일 미터 밑에까지를 공간 용적으로 비워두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 번 맞는 얘기고, 사 번에 암반탱크, 암반탱크는 산에 돌 사이에 넣어놓는 설치하는 탱크이고요. 탱크 내의 용출하는 며칠간 삼십 일이 아니고 칠 일간입니다. 그리고 백분의 일은 맞고요. 그래서 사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십육 년도 이 회 필기 기출문제 풀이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